안녕하세요. 아이마이폰입니다. 안드로이드 화면을 컴퓨터로 미러링하면 브롤스타즈 등 핫한 모바일 게임을 큰 스크린에서 즐길 수 있고 인스타, 카카오톡 등 소셜앱 메시지도 답장할 수 있는데 아주 편리합니다. 수많은 화면 미러링 도구들 중에서 아이마이폰 미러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 화면을 컴퓨터로 미러링하고 마우스 제어나 키보드 매핑도 지원합니다. 다양한 상황들에서 적용하고 그럼 바로 사용 방법으로 넘어갑시다. 미러투를 설치하고 실행하세요. 먼저 기기 시스템을 선택해야 하고 여기서 안드로이드를 선택합니다. 기기 연결 화면이 표시됩니다. 세 가지 연결 방식을 지원하는데 처음 연결하는 경우 케이블 연결을 선택해야 합니다. 케이블로 핸드폰과 컴퓨터를 연결하고 유에스비 연결 용도를 파일이나 사진 전송 모드로 설정하고 유에스비 디버깅도 활성화합니다. 기기 연결하는 중이고 연결할 장치를 선택하세요. 연결 성공하고 화면 미러링이 완료합니다. 메뉴바의 화면 녹화 등 기능을 제공하고 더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파일 전송, 라이브 스트리밍 등 특색 기능을 확인 가능합니다. 어떤 특색 기능을 메뉴바에 놓고 싶다면 편집 아이콘을 클릭하여 해당 기능 드래그하면 됩니다. 이제 마우스 아이콘을 클릭하여 마우스 제어 활성화하고 인스타 등 앱을 바로 컴퓨터에서 실행해보세요. 마우스 스크롤하여 화면 위아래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좋아하려면 좋아요를 클릭하면 됩니다. 댓글도 남길 수 있습니다. 입력란을 클릭하고 키보드로 문자 입력하면 되고요. 모바일 게임을 하려면 키보드 매핑 기능을 활성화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브롤스타즈 어플을 더블 클릭하여 게임을 실행합니다. 화면 왼쪽 제어판을 드래그하여 이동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 스페이스 바를 눌러 상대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미러투의 더 많은 기능은 공식 페이지로 이동하여 자세히 알아보세요. 기능 체험하려면 바로 다운로드해보세요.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